랭크보시오.
아, 받아봐 누나 빨리. 아, 맨날 집에서 할 거 없이 내 방송 왜 보고 있냐고. 와서 그냥 직관하라고. 아, 근데 이 정도면 진짜 못하나 보네. 빨리 출발해 빨리. 아, 못해도 돼.
아프리카배 마피아 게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이제 모두 직업이 배정되었는데요. 모두 자신의 직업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걸리지 않게 편안하게 대화를 그냥 나눠주시면 됩니다. 채이님. 네. 네, 편하게 나눠주세요. 네, 편하게.
김봉준이에요.
왜? 왜죠?
김봉준이 나보고 웃었어.
직업 소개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시민입니다.
저도 시민입니다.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어? 나 시민.
경찰은 잘 들어. 반말해도 되나요?
아, 예.
안 돼.
오히려 좋아.
경찰은 밤에 조사한 다음에 내일 아침에 나오세요. 누구 조사했는지.
근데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 경찰 의사 동시에 두 명이 다 나오면 누굴 지켜야 돼?
근데 확률 되게 확률이 50% 주니까 8분의 그러니까 이게 25%잖아요.
그거를 심리전으로.
두 명이니까.
확률을
아, 그래 포켓몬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난 또 한 명 또 알아버렸어.
누구?
내 오른쪽.
자! 이 사람이 마피아일 것 같다는 사람을 그냥 손으로 이렇게 지목을 해주시면 됩니다. 3, 2, 1! 자, 지목해 주십시오. 자, K씨 최후의 변론.
나 시민이야. 내가 생각했을 때 마피아는 얘들 둘이야.
Why? 왜 why?
너 아까보다 너무 too much하게 밝고 얘는 자꾸 누구 한 명 몰아갈래.
아니 진짜 갑자기 밝아졌어 아까 전보다.
그래.
그리고
아니야.
아니 아까 여기서도 내가
이거 빨리 화내는 거.
자, 좋습니다. K씨가 마피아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천천히 이렇게 따봉을. 이렇게 K는 마피아가 아니다 하는 사람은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투표 시작. K씨가 마피아라고 말하는 사람은 채이 씨밖에 없네요.
아, 아니라고요.
아, 아니라고요. 자, 이렇게 바꾸는 거 안 됩니다, 앞으로는. 자, K씨는 무사히 이 날을 넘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논현동에 밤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다시 날이 밝았습니다. 자, 경찰은 마피아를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경민님은 변사체로.
어떡해.
경민님의 왼쪽 다리가 사라진 채.
경찰이 그럼 죽은 거잖아 지금.
아니 이거는 몰라.
모르지.
경찰이 다 밝혔어야 됐어요. 이거 약간 불리해 시민팀이.
그러니까 경찰이 다음날 지금 아무도 안 밝히잖아. 자기가
그럼 경찰 나오자.
경찰 누군지 얘기하고 나서 의사가 누군지 비밀로 하자.
진짜 무서운 거 뭔지 알아? 지금 경민이가 경찰이었는데 여기서 마피아 한 명이 자기가 경찰이라고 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경찰이 개트롤이야.
아니,
아니 경찰 누구야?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경찰 죽은 거 같아.
경찰 안 나온다고? 경찰 안 나오면 어떡해?
안 나오면 경민이
시민이 지는 거야.
그래, 그러니까 경민 오빠가 왔다니까.
너 경민 죽였지?
그래, 경찰 왜 죽였는데?
아, 나 아니라고.
너 경민 왜 찍었는데?
왜 다리 잘랐는데?
그러면 질 수 있어요. 근데 확률이 적으니까.
그럼 이렇게 할게. 내가 나를 집어. 내가 희생할게. 희생하고 나서 내가 아니면 내 말에 집중해.
누나 말 못해.
아니, 언니.
정신 차려!
아니 마피아야. 손톱 존나 먹어.
아니야. 나 지금 추리하는 거야. 아니, 나 지금 추리하는 거야.
지금으로부터 15초 뒤에 네, 대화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는 절대 아닌 거야?
얼굴로 보면 얘야.
근데 난 도아 누나는 확실한 거 같아.
근데 왜 화정이 보고 해? 마피아니까 이렇게.
아니 얘는 시민이야.
그래 맞다니까.
자,
아니라니까.
동화야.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은 이제 앞으로 투표로 결정해 주길 바랍니다. 3, 2, 1. 자, 봉준님이 지금 총 4표로 지금 가장 많은 득표, 최후의 변론을 통해서 본인이 마피아가 아니라는 것을 밝혀내셔야 됩니다.
나 근데 진짜 시민이야.
손톱 왜 먹었어?
아니 내가 진짜 추리하려고 그러는 거야. 시민인 사람들을 모르겠어. 화정이 빼고.
왜 자꾸 화정이 빼고? 아니 화정이야. 같이 마피아 아니야.
들어봐.
야, 이 물소 새끼야!
아니야, 물소 아니야. 잘 봐.
네가 최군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들어봐. 중요한 건 나 이경민은 경찰이었던 것 같아. 이경민은 경찰이어서 이러면 시민이 너무 불리해 내가 죽으면.
근데 내가 화정이를 안 찍은 건 알아서 too much해서 나중에 알아서 모든 사람들을 화정이를 찍을 것 같아서 내가 안 찍은 것
아, 나도 그 생각.
아, 이 사람 마피아야.
아니 근데 둘이 왜 자꾸 팀 먹어서 둘이 그렇게 쿵짝해?
그래.
팀 먹는 건 너네 둘이야.
아니 나 시민이야.
아니 팀을 먼저 먹었어.
아니야.
화정이야 화정이야. 이건 뭐 말할 수가 없어.
오케이, 좋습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좋습니다.
내가 잘 알아.
하나, 둘, 셋. 3대 3으로 봉준님은 무죄입니다. 네, 논현동에 밤이 찾아왔습니다. 자, 다시 논현동에 낮이 찾아왔습니다. K씨는 실종되었습니다.
나 아니야. 그 되게 주요 인물이 아닌 K가 죽었잖아. 이건 너무 빠삭하게 이 마피아 게임을 100% 아는
그게 누군 줄 알아? 쟤야.
진짜 화정이야.
저기 둘이 계속 편먹고 나만 죽이려고 그래.
아니 편 아니고 들어봐.
왜 그러는 거야?
K를 죽인 이유가 뭔지 알아? 다른 사람들은 너무 too much해서 이 사람은 소리 소문 없이 의사가 살릴 필요가 없거든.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채연이가 의사고 채연이가 아직 할 줄 몰라서 잘 못 살리는 거야 지금.
경찰이나 그 의사면 말을 하라 했거든 무조건. 근데 룰을 모르잖아요 누나는. 그러니까 마피아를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시민을 어떻게 하는지도
마피아는 할 줄 아는데 의사랑 경찰을 몰라요.
그게 마피아를 할 줄 모르는 거야.
<laughs> 그리고 약간 둘이 팀 먹고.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태림이랑 도아야.
타임. 우리 둘이는 마피아를 할 줄 알아서 팀 먹고 공격하면 티나서 아니야.
그래서 티나.
진짜.
근데
그게 너야.
아니라고.
어, 너다!
근데 이 중에 팀이 누군 줄 알아? 얘야.
자, 30초 뒤에 대화 마무리하겠습니다.
얘 죽였어야 돼.
왜냐면
아니 나 진짜 아닌데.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여기서 의사 나와야 되지 않아?
잠깐만, 나 의사야.
아, 이러면 마피아일 것 같아. 이러면 마피아일 것 같아.
아니, 나 어?
했냐고.
확실히.
왜 그래 근데?
형은 그냥 못 하시는 것 같아.
아니, 나 의사야.
자, 본인이 마피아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3초 뒤에 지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화정이가, 일단 화정이.
자, 셋.
일단 화정이.
아, 이렇게 잘 변론하지 않으시면 네, 결국 화면 밖으로 나가시게 됩니다.
아니 태림이 맞아.
아, 맞나?
자, 좋아, 좋아주십시오. 변론해 주시길 바랍니다.
언니 나
의사야. 그래, 내가 내 살린 줄을 마피아가 이제 아는 거야. 그래서 화정이가 날 의심하고 이빨이가 날 죽여.
아니 이빨 아니라고 나.
얘기 안 했어.
의사 얘기 안 하기로 했잖아.
오케이.
의사라고. 아, 여기 막 전부 다 너네 마피아야?
자, 진정하시고요.
나 의사라고! 얘가 마피아라고! 얘가!
어, 뭐야 이거 진짜.
이거 먹으면 시민 인정.
먹으면 시민 인정.
나 시민이야. 나 시민이야. 나 시민.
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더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의사입니다.
3, 2, 1.
아닌 것 같아.
하나, 둘. 자, 태림 씨는 무죄로 편안하게 넘어갔습니다. 자, 논현동에 다시 밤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자, 다시 논현동에 낮이 찾아왔습니다. 이채이 씨가 화장실에서 변사체로 발견됐습니다.
아니 오빠 웃음이 나와?
이채이 씨는
오빠가 얘 살렸잖아.
아니.
여기서 의사가 나오면 게임이 끝나요. 아니, 의사 아니라 아니, 경찰 나오면 게임이 끝나요.
경찰 죽었다니까!
왜냐면
근데 존나 무서운 거 뭔지 알아?
아, 씨발!
아니라고 봐봐. 도아 언니는 여기 다 의심했어.
왜
죄송합니다.
우리 팀이야 너
아니 근데 아니 하정아 이거 하정아.
아, 잠깐만!
아니 하정아 방송이야 이거. 왜 카메라를 등져? 방송이야.
자기야, 왜 이렇게 칭얼거려?
나는 늦게 의사를 말한 순간 그냥 딱 마피아인 걸 딱 직감을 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경찰이 빨리 죽었잖아 우리가. 맞지? 자꾸 이상한 소리 해.
자꾸 팀을 먹어.
아니 언니가 이상해.
얘들아 이렇게 하자.
잠시만.
내가 속고 있는 거 아니야?
잠시만 기다려봐.
아니.
나도 들어줘, 나도 들어줘. 마피아 두 명이거나 한 명이거나 그런 거잖아.
아니 이번에 죽으면 끝이야.
아니 그러니까 마피아 두 명이 지금 우리가 너무 이렇게 혼란스러운 게 마피아 두 명이 여기를 계속 어지르고 있는 거지. 그래서 지금 우리가 혼란스러운 거야.
그거 알아? 너 지금 무슨 냄새 나는 줄 알아?
무슨 냄새?
마피아 냄새.
언니가 제일 마피아 같아.
그럼 이렇게 하죠. 형 죽고 만약에 마피아가 안 끝나면 그다음에 저 죽고.
아니 난 의사라고.
내가 볼 때 의사랑 경찰 다 죽어.
야 얘가 마피아다!
개소리야.
야!
의사야.
얘가 나
보호해!
마피아 두 명입니다.
보호한다.
뭐지? 왜 보호하지?
왜 보호하지?
시민이니까!
너가 아, 형 게임을 그렇게 잘하는구나 너구나.
고급 정신 고급 정신.
얘야! 야 얘! 야 얘야!
아니 깨달았어, 깨달았어.
시민이니까.
마피아 이 두 명이야.
그래 이 두 명이라고!
자, 여러분.
야, 형은 시민 맞아.
자, 여러분 좋습니다. 착석, 전원 착석.
야, 이거 방송인데 조용히 어떻게 좀.
방송 꺼!
드디어 투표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본인이 마피아라고 생각되는 사람을 지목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도아 씨가 3표로 마피아로 지목받았습니다. 오케이.
말씀드릴게요. 이 게임 졌습니다. 왠 줄 압니까?
왜 그래?
제가 시민이 죽으면 마피아 2명이고 시민 2명입니다. 저녁이 옵니다. 한 명 끝나요.
마피아도 죽으면 어차피 연장되는 거고 시민인데 죽으면 게임 끝나는 거고 살면 여기서 한 번 더 기회가 있는 거야. 이게 룰가 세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 일본 고딩 너무 게임 잘하는 척하는 거야.
아니
아니 진짜 오히려 마피아 수도 있어.
아니야, 이해했어.
아니야, 얘야.
아니야, 오빠 아니야.
화정이.
너 아니야?
왜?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왜?
아니야, 일단 게임해.
얘야.
자, 도아님의 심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3, 2, 1. 자, 반대, 반대, 반대. 아! 도아 씨는 무죄로 판명됐습니다. 다시 논현동의 밤이 찾아왔습니다. 경찰은 무능했고 의사 또한 무능했습니다. 봉준님이 아파트 21층에서 떨어져 낙사한 모습으로 발견됐습니다. 아, 시민은 패배했습니다. 자,
와!
맞잖아.
와, 씨발 뭐야?
잘해!
너희들이 채팅에서 욕 존나 먹었다.
아, 근데 진짜 얄밉긴 하다. 근데.
진짜 얄미워. 이거 진짜 인연 끊을 정도야.
이겨버렸죠?
나 못하는 거야?
난 모르겠어요.
뭘 봐요?
왜?